NR 라디오 말씀의 밤이 찾아왔어요. 큰 비의 소리가 들려와. 여러분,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? 예수님과 함께 말씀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말씀의 밤 시간이에요. 즐거웠던 일, 혹은 짜증났던 일, 모두 예수님께 올려드려요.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8절부터 19절이에요. 자, 그럼 이제 모두 성경책을 펼쳐볼까요? 저와 함께 소리내어 읽어볼까요? 시작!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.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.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. 여러분은 이 말씀을 읽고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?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와 안드레는 원래 어부였대요. 그런 그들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즉시 응답하여 그 자리에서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. 여러분, 오늘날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시다는 사실 알고 있나요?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응답하고 있나요? 여러분은 베드로와 안드레와 같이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나요? 잠들기 전 눈을 감고 우리 함께 생각해 보아요. 오늘 밤도 예수님과 교제하며 좋은 꿈 꿔요. 잘 자요.